이마트는 내년 실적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라는 전망에 주가가 급상승했습니다. 올해 4분기부터 스타벅스가 연결 자회사로 편입될 예정이어서 실적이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. 이마트 주가는 14일 4.79% 상승한 16만 4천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. 거래량은 전날보다 2.4배 급증했습니다. 이날 주가는 1월 4일에 15만 1,500원보다 8%가량 상승한 수준입니다. 이마트의 3분기 실적은 재난지원금이 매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시장 컨센서스를 밑돌 것으로 보입니다. 4분기부터는 재난지원금 영향이 소멸되고 스타벅스 호재를 갖고 있습니다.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12만 2천 주, 기관은 17만 1천 주를 각각 사들였습니다. 외국인은 28만 4천 주를 팔았습니다. 이마트는 소액주주 비중이 58% 수준에 달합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BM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